안녕하세요, 혀누입니다. 마리모 2탄. 네, 2탄이에요. 일단은 저번에 설명 못한 마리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리모가 궁금해. 마리모는 공 모양의 집합체를 만드는 것으로 알려진 담수형 녹색 녹조류의 일종이에요. 물에서 기르는 수경식물로 가끔 기분이 좋을 때 물 위로 떠오른다고 해요. 마리모가 떠오른다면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전설이 있어요. 어려움을 이기고 소망을 이루는 행운의 사진으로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답니다. 새남자 바스킷의 마리모는 국내 유일 마리모로 전용 양식장을 통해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있어 믿고 구매하실 수 있어요. 또한 수명이 길고 관리가 어렵지 않아 식물을 못 기르는 사람들도 키우기 쉽답니다. 특히 반려식물을 키우면서 책임의식을 기를 수도 있어 아이들 정서에도 좋아요. 세븐남자 바스켓의 마리모와 함께 쉽고 간단한 식물 테라피를 경험해보세요. 행운을 기른다. 새남자 바스켓. 이렇게 적혀있고요. 네, 그 다음 저번에 소개 못한 게 하나 있어요. 요런 사진도 있고요. 아니 뭐래, 스티커. 다음 품질 보증서. 이것도 읽어볼게요. 본 제품은 원초부터 제작 가공까지 모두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우수한 퀄리티의 국산 정품 마리모입니다. 철저한 원초 선벌과 엄격한 자체 품질 관리 기준에 합격한 제품만을 선발하여 축양한 개체? <laughs> 유통 과정에서 잘못된 제품은 본사 및 구입처에서 교환을 보장합니다. 주 새남자 바스켓. 이렇게 적혀있네요. 그럼 다음으로 이제 새남자 바스켓의 인스타. 참고로 저 인스타를 안 하는데요. 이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오, 좋다. 좋네요, 이거. 좀 더 확대해서 보여줄게요. 자, 새남자 바스켓 인스타 팔로우 있고요. 마리모 행운의 식물, 애완식물, 토이식물, 소망을 빌면 이루어져요. 행운의 상징 마리모. 이렇게 적혀있네요.
오, 좋네. 그 다음으로 이제 아까 못한 스티커. 저는 이런 스티커 붙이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이거는 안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 느낌이. 그러니까 이거는 네. 마리모 2탄을 여기서 끝내긴 조금 아쉬운데 뭘 할 수 있을까요? 소원. 빌고 싶은 소원 소개. 저는 코로나19로 코로나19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했으면 좋겠고, 유튜브 잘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리모가 붕 떠오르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니까 그때까지 기다려볼게요. 이게 네, 스타필드 점에 파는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고양 스타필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떤 문고가 있어요. 열로 시작하는 뒷글자는 조금 몰라서 모르는데 그래서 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여러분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